오늘 한국 증시는 양시장의 하락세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칠 퍼센트 정도의 하락세, 어, 코스닥은 영 점 사 퍼센트의 하락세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아시아 증시는 제각각입니다. 어떠한 뚜렷한 현재 장세는 나타나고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상해종합지수 같은 경우에는 약보합 수준에서 거래를 출발을 했고, 어, 오늘 니케이가 좀 잘 가네요. 일 퍼센트 넘게 상승세 현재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 오늘 바이오와 관련된 이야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데일리 석지현 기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보니까는 가장 첫 번째 이슈로 차바이오텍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차바이오텍이 어, 본인들은 신약 개발에 필수적인 알앤디 비용을 잘 또 감수할 수 있는 사업 구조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밝혔는데 보니까는 대규모 주주 배정의 유상증자를 단행을 했습니다. 관련된 좀 악재, 노이즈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 관련된 사안 일단 먼저 좀 정리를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바이오텍이 지난 이십 일에 공시를 통해서 이천오백억 원 규모 주주배정 시, 어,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결정했습니다.
음.
당시 차바이오텍 시총이 육천억 원대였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천오백억 원 규모는 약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대규모 증자인데요. 회사는 조달 자금을 뭐 차 헬스케어랑 자회사 마티카 홀딩스 지분 증권을 취득하는 데 각각 구백억, 그다음에 이백억을 써서 총 천백억, 그리고 연구개발 자금으로는 총 천, 천억 원, 그리고 신규 투-, 시설 투자, 운영 자금으로 약 사백억 원 이렇게 써서 총 이천오백억 원을 조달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 뉴스가 나오자마자 보니까는 주가는 하한가를 갖고 <clears throat> 당연히 주주들은 화가 났습니다. 요 사안도 좀 짚어주시죠.
네, 유증을 사실 한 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음.
그런데 이제 주주들이 많이 화가 나신 이유를 좀 생각을 해보면 일단 차바이오텍 그 공식 홈페이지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씨이오 인사말인데요. 지속적인 알앤디를 뒷받침할 차별화된 사업 구조를 보유하고 있다. 매출 고성장과 수익을 실현하고 있으며 사업 부문의 현금 창출 능력을 강화하고 있다. 이를 통해서 알앤디 임상을 진행할 수 있는 선순환 사업 구조를 확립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차바이오텍은 그동안 자체 사업으로 낸 매출을 통해서 알앤디 비용을 충당해오고 있긴 했습니다. 회사는 제대혈 보관, 유전체 분석 서비스, 의료 아이티 서비스와 같은 여러 사업들을 통해서 매출을 냈었습니다. 최근 오 년간 매출을 보면 이천십구 년부터 한 삼백억 원대, 그리고 지난해는 거의 칠백억 원 가까이 이 매출이 늘어나곤 했는데요. 그 연구 개발 비용을 보면 최근 삼 년간 이천이십일 년엔 육십억, 이천이십이 년엔 육십삼억 원, 지난해는 팔십이억 원으로 계속 백억 원대 미만의 연구 개발 비용을 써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으로 발생한 수익 일부를 그 임상 비용을 썼고 외부 자금 조달 없이 자체 현금으로 이 알앤디 비용, 신약 개발을 이어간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번 유증을 통해서는 알앤디 비용을 약 천억 원 필요하다. 알앤디에 약 천억 원을 쓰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차바이오텍이 그동안 주주들한테 이야기했던 알앤디 자체 조달, 어, 룰이 어, 일종의 이제 더 이상은 지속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당초 주주들한테 바-, 밝힌 어떤 약속이라던가 회사의 비전 이런 거랑은 맞지 않아서 주주들이 조금 화가 나지 않았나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또 차바이오텍이 그동안 사 년간 천오백억 원 정도를 시장의 자금을 통해서 조달했습니다. 뭐 상환 전환 우선주라던가 전환 사채라던가 신주인수권 부사채 같은 거를 바-, 발행을 해서 사 년 동안 천오백억 원 정도를 조달을 했는데 이렇게 일반 주주들을 상대로 한 대규모 증자는 지금까지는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어 갑자기 이제 주주 배정 증자를 발표를 함으로써 주주들이 이제 금감원에다가 이제 유증을 좀 철회해달라 이렇게 제기까지 하고 있는 상황인 것으로 좀 알려졌습니다.
음, 차바이오텍이 본인들은 이제 신약 개발하기 위한 알앤디 비용을 자체적인 특징적인 사업 구조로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다라고 밝혔던 것과는 좀 대조적으로 유상증자를 했습니다. 당연히 주주들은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보니까는 신약 파이프라인을 대폭 확대한 것이 또 특징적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른 기업들과 좀 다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최근 바이오 기업 대부분이 이제 대외 경제 불확실성을 이유로 어, 사실 파이프라인을 계속 이렇게 드랍하거나 줄이거나 뭐 알앤디 조-, 조직을 슬림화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차바이오텍은 유증을 통해서 줄기세포 기반 파이프라인을 확대하고 면역세포 기반 면역항암 파이프라인도 확장하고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파이프라인들을 대거 확장해 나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실제 내년 이, 이 분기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사용할 알앤디 자금을 이제 보니까, 어, 천억 원, 말씀드렸던 천억 원이고 파이프라인 개수는 열다섯 개에 달합니다. 그동안 이제 연구개발 비용이 백억 원이 이제 넘지 않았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파이프라인이 확대되면서 내년 이 분기부터 약 백칠십오억 원, 이천이십육 년엔 오백구억 원, 이천이십칠 년엔 약 삼백십육억 원씩 이렇게 대거 이제 투입 비용을 늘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 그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제약바이오 기업들은 계속 파이프라인을 축소하고 있고 자신들이 잘 할 수 있고 진짜 상용화에 자신이 있는 것들에 이게 좀 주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그동안 이제 전통제약사 중에서도 알앤디 비용에 투자를 상당히 많이 해온 그런 기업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도 이제 알앤디 조직 슬림화를 통해서 정말 경쟁력이 뛰어나다고 판단되는 그 파이프라인에 집중하는 전략을 택했다고 밝혔고, 큐라클은 이제 망막질환 개발사인데 망막질환 치료제 중에서도 상용화가 가장 높다고 판단되어지는 그 파이프라인만 남겨두고 나머지 그 대, 대장염 치료제는 파이프라인을 드랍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어, 뇌전증 치료제 엑스코프리를 개발한 에스케이바이오팜도 기존에 가지고 있던 표적 항암제 후보 물질 개발을 중단, 일단 잠정 중단한다고 했고, 또 글로벌 제약사로 확대해봐도 노바티스가 최근 몇 년간 선택과 집중 전략을 펼치면서 파이프라인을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줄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음, 사실 요거는 이제 좀 시간이 지나봐야 이게 적절한 투자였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보니까는 그리고 씨디엠오 쪽으로도 투자를 계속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
네, 생물보안법 제 수혜가 좀 기대된다 이러면서 씨디엠오 투자도 기속 이제 확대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이제 차바이오텍은 미국에 자회사가 있습니다. 마티카바이오라고 이제 세포 유전자 치료제 씨디엠오, 조금 전에 이게 경제 용어에서도 나왔는데 그 의약품을 대신해서 개발해주고 생산해주는 그런 사업을 씨디엠오라고 합니다. 근데 세포 유전자 치료제를 이제 씨디엠오 해주는 사업을 하는 그런 자회사를 미국에 보유하고 있는데, 여기를 보유한 마티카 홀딩스에다가 이백억 원을 출자한다고 아까 유증 사용 개혁에 발표, 밝혔잖아요. 그런데 마티카 바이오의 매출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에 어, 오억 원, 그리고 지난해는 십이억 원, 그리고 올해 일월부터 구월까지 약 팔억 원, 그러니까 사실상 한두 자릿수의 매출을 기록을 하고 있고, 당기 순손익 같은 경우는 이제 삼백억에서 사백억 매년 이렇게 적자가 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투자를 하는 배경에 대해서 회사가 밝힌 게 미국 생물보안법 영향으로 수주가 증가했다라는 건데요. 실제 이제 수주 잔고는 또 이제 매출이랑은 다르기 때문에 어, 물어봤더니 올해 한 백억 원 정도의 가량의 수주에 성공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순차적으로 매출에 반영이 될 거다 이렇게 밝혔는데, 문제는 이제 수주 환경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다는 거죠. 그 당장 생물보안법 같은 경우도 연내 그 미국에서 법안 통과가 좀 어려워졌다는 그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생물보안법은 그 미국 정부나 그 정부 예산을 받는 기업들이 그 중국의 바이오 기업이랑 거래하는 걸 금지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법안인데, 만약에 이게 이제 통과가 됐다면 한국이나 중국, 일본, 유럽과 같은 이제 다른 씨디엠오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이제 이 미국에서 생물보안법 통과로 수혜를 얻을 것이다, 이렇게 기대가 됐었던 법안이죠. 그런데 이게 통과가 어려워지면 이제 기-, 계속해서 그 중국 기업들, 특히 우시, 우시바이오로직스라던가 좀 경쟁력 있는 기업들이 계속해서 수주를 가져갈 영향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미국 생물보안법이 통과될 것이다라는 어떤 그 가정하에 이렇게 어, 투자를 지속한다라는 이제 그런 논리가 아, 보인다면 그거는 좀 설득력이 좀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좀 판단이 됐습니다. 사실상 이제 불확실한 수주 환경에 베팅을 하는 거니까요. 이런 부분을 좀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봐야 하지 않나, 이런 의견도 나왔습니다.
음, 차바이오텍이 이제 씨디엠오 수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생물보안법이 미국에서 연내 통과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관련된 사업에 투자를 했는데 사실 그마저도 지금은 불확실한 그런 상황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또 사업이 진행되는지 그리고 투자와 관련해서 어, 어떻게 또 성과를 내는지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차바이오텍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두 번째 좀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요. 기업 이엔셀을 좀 다뤄볼 텐데 최근에 글로벌 기업과 씨엠오 계약을 맺었다라는 소식과 함께 십이월 이십육일에 상한가에 직행하기도 했습니다. 계약 대상자는 늘 그랬듯이 비공개였는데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관련된 사안 좀 정리를 해보고 갈까요?
네. 이제 이엔셀이 이제 맺은 글로벌 최상급 제약사가 어딘지 공개가 되지 않았고, 뭐 매출 규모 또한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회사는 원래 노바티스랑 얀센과 같은 이제 빅파마들이랑 원래 씨엠오 계약을 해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계약은 그럼 노바티스랑 얀센 외에 또 다른 이제 top tier급 제약사들과의 계약을 맺은 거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통, 이엔셀이 발표할 때 공시를 하지 않았고 보도자료를 이제 배포해서 알렸거든요. 그런데 코스닥 기업의 경우 계약 금액이 전년도 매출액의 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공시 의무가 발생을 하는데, 이엔셀이 작년에 매출 백오억 원을 기록했기 때문에 십억 오천만 원만 이 계약 규모가 넘어도 원래 의무 공시를 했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번 수주는 이 십억 오천만 원보다 언더이기 때문에 공시를 하지 않아도 됐던 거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계약 규모는 십억 원 이하, 이제 소액일 것으로 이제 추정을 할 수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이렇게 주목을 한 이유는 이제 글로벌 제약사의 위탁 생산을 수주한 거는 그 길, 트랙 레코드라던가 이제 시장에서 쌓는, 쌓아가는 이제 레퍼런스에 엄청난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어떻게 보면 좀 중장기적으로 투자자, 투자자들이 이제 이런 이슈에 환호, 환호한 게 아닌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음, 특히나 이제 요 이엔셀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입니다. 말씀처럼 이제 레퍼런스 쌓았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은 신뢰도가 높아진 것이나 마찬가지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음.
이엔셀은 원래 국내에서 한 육 년 연속 그 세포 유전자 치료제 씨디엠오 기업 일 위를 차지를 해온 기업입니다.
음.
국내 최다 수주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고요. 왜냐하면 삼성 서울병원에서 이 회사가 스핀오프한 회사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전신이 삼성 서울병원이기 때문에 여기에 찾은 그 수많은 국내 그 희귀 유전병 환자들이 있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들의 그 세포랑 유전 정보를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희귀 유전자 질환, 그래서 세포 유전자 치료제들이 보통 그 희귀병, 그리고 좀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그 희귀 질환에 를 위한 치료제로 많이 개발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기존의 베이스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회사이다 보니 이제 앞으로 다른 기업들이 와서 씨디엠오를 맡겼을 때 어떤 정, 어떤 주문을 넣든 간에 이 의약품 위탁 생산이 가능한 이런 구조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후발 주자들이 여러 곳 있고 국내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도 이 추가 매출액을 위해서 씨디엠오 사업에 뛰어든 곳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 이엔셀을 따라올 수 없는 이유가 이 다품목 생산 체제를 이미 확고하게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 다른 회사들은 씨디엠오를 이제 맡기려고 하면 자신들이 이제 보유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이랑 비슷한 그런 후보물질만, 후보물질 의약품만 이렇게 생산을 해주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런데 이 이엔셀 같은 경우는 이제 창업 초기 단계부터 어떤 주문이 들어와도 이 관련 주문을 소화할 수 있는 그런 capa랑 역량이 있었다. 그래서 이제 이 글로벌 빅파마들과의 이런 계약도 이렇게 맺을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을 지니게 된 게 아닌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뭐 씨디엠오를 통해서 올해 삼 분기까지 이엔셀이 달성한 매출액은 오십일억 원 정도고요. 그 삼 분기 말 기준 수주 잔고는 구십이억 원 정도가 됩니다.
음, 어떤 회사가 와서 뭐 어떠한 약을 만들어 달라고 해도 그걸 잘 만드는 회사다라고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데 세포 유전자 치료제 시장은 사실 아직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상용화된 치료제도 많이 없는 상황 아닙니까?
네.
어.
그래서 더, 더 앞으로가 이제 기대되는 거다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국내외 세포 유전자 치료제는 이제 아직 그 본격 개화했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임상 그 완전 초기 단계에 있는 파이프라인들이 대부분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보통 임상 후반 단계로 넘어갈수록 이 생산 규모가 켜, 커져가지고 계약 규모도 매출도 계속해서 늘어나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제 그래서 이제 이엔셀 기대하는 거는 지금 이렇게 초기 단계에 어떤 파이프라인 주문들을 이렇게 많이 받아놓으면 그 회, 그 파이프라인들이 이제 연구 간-, 단계가 개, 이제 발달하면서 발전하면서 후반으로 갈수록 이 매출 수주 잔고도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기대하면 앞으로의 매출이라던가 수주 잔고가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시장에서는 지금 이 현재 세포 유전자 치료제 씨디엠오 시장은 얼마나 많이 생산해낼 수 있냐 보다는 지금 얼마나 잘 생산하느냐, 어, 주문한 거를 얼마나 잘 소화하느냐가 지금 이제 트랙 레코드를 쌓는 데 있어서 관건인 상황인데, 이엔셀은 이미 이런 트랙 레코드를 쌓아 있고 또 공장도 이제 자체적으로 삼성서울병원이라던가 또 다른 지역에 여러 개 확보를 함으로써 이제 대형 수주까지도 이제 가능한 그런 구조를 갖췄다고 보여집니다.
네, 어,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해주셨습니다. 얼마나 많이 생산하느냐, 그것보다는 잘 생산하느냐가 지금 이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데 이엔셀은 잘 해나가고 있는 기업이고요. 어, 그리고 신약 개발도 현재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샤르코 마리투스병 치료제에 대한 신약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뭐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네. 네, 이재현 씨제이 회장을 포함해서 이제 삼성가 사람들 여럿이 좀 앓고 있다는 희귀 질환이라고 좀 알려져 있죠. 이거는 이제 말초신경 질환인 유전병인데요. 이엔셀은 삼성그룹 투자를 받고 있는 이런 회사 바이오 벤처기 때문에 이렇게 삼성가 희귀 질환 에 대한 그 치료제를 내놓기 위해서 좀 집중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샤리코 마리투스는 이제 다양한 연령대에서 발병할 수 있고 몸의 균형을 잡기 힘들고 다리 근육에 힘이 없어지는 질환입니다. 병이, 병이 이제 진행되면 될수록 발과 발목의 형태 변화가 일어나서 걷기가 어려워지는 그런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이엔셀은 이 샤리코 마리투스를 치료하기 위해서 중간엽 줄기세포 치료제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냉동한 줄기세포 치료제를 곧바로 인체에 투여하는 그런 방식으로 개발이 되고 있고, 이거는 이제 사용 편의성이 높고 또 원가 절감도 가능하고 또 연구 성, 지금까지 연구 성과도 또 괜찮아서 이게 언제쯤 상용화 될지 좀 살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임상 일상 초기 단계에서 안전성을 확인을 했고 아홉 명을 대상으로 진행을 했는데 이제 고용량으로 이제 용량을 투여했음에도 이제 독성이 관찰되지 않아서 않았고 또 참가자들 사, 사이에서도 부작용을 호소하는 그런 중대 사안도 관찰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전성을 입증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건 임상 일 비상 단계입니다. 그래서 내년, 내년에 임상 이상을 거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조건부 허가를 신청하겠다, 이런 목표인데, 조건부 허가는 임상 이상만 종료돼도 그 임상 삼 상을 진행한다는 조건 하에 이게 문, 그 제품을 팔 수 있는, 의약품을 팔 수 있는 그런 허가 조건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 임상 이상을 마치면 조건부 허가를 신청을 하겠다, 이렇게 계획이기 때문에 상용화 시점이 사실상 얼마 남지 않은 거죠. 그래서 치료제 시장 규모를 보면 희귀질환이라서 좀 작다고 생각되어질 수 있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일조 원 미만인 구천억 원대였는데 이천이십팔 년에는 오조 원까지 성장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엔셀은 샤리코 마리투스뿐 아니라 다른 희귀질환, 그 근감소증과 같은 희귀질환 파이프라인 두 개도 개발을 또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천이십구 년, 이천삼십 년에 각각 품목 허가를 신청할 계획이라고 해서 이제 머지않은 시점에 이 이엔셀이 개발한 신약 개발 어떤 성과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엔셀 앞으로 신약 개발과 관련된 사안도 함께 뉴스플로우 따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상한가 간 만큼 오늘 시장에서는 약 칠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만은 경쟁력이 있는 회사다. 이 부분까지 함께 짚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석지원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